라칸이 회복을 들었네? 코르키가 아무리 센들 라인전 단계에서 애쉬가 밀릴까? 안 밀릴 것 같은데. 제가 뭘 못해드립니다. 애쉬 선생님. Top 솔kill 진짜 진짜 나이스. 내가 라인 밀려고 minion에 평타를 치는 순간 라칸 W에 뜨고 코르키한테 맞으면서 점멸이 빠져요. 이 찍었니? 이 찍었구나. 조금 긁힌 건 괜찮습니다. 음. 발키리 끊겼다. 이러면 나 heal 받고. 아유, 스카너가 도망가지 않을까요? 평범하게 생각하면? 점멸. 다 잡았다 이러면. 어, 어. 어, 끊었어. 하나라도 살아야죠. 너무 길게 했어. 어라라? 내가 먹은 게 맞을까요? 고민을 좀 해봐요. 고민하는 사이에 먹어버렸네. 애쉬도 barrier 있고 우리 minion 많고 해보던가. 왔나보죠 이건? 가봤고요. 우리도 barrier 있잖아. 때려 때려! Stun 먹이고. 아, nice. 아, 템 뭐가지 근데? 아, 상대 all 에이디긴 함! 선 란두인이 나가볼까요 오랜만에? 스몰더를 에이디 챔으로 놔도 되는가에 대해선 좀 의문을 가져도 되겠지만 라칸이 육을 언제 찍을까? 네, 앞으로 쓱 나가요. 어휴, 상대가 그럼 뺄 겁니다. 어, W 뺀 거죠? 오케이. Heal 뺐고 신나게 팹니다. 나 육이라서 그냥 내가 다 맞으면서 dive 뛰어도 되거든요? 스카너 궁 없잖아. 누구 옆에 있어? 스카너를 보는 게 맞을까? 크게 봐, 난. 바로바로 가, 바로 가. 아, 그냥 가요. 라칸이 가긴 할 거야, 위쪽으로. 내가 라칸이면 위로 뛰었어? 근데 아직 라칸 육 아님.
나 있어요. 한 대만 더. 아, 안된다. 생dive? 뛰어도 돼. 내가 그냥 선으로 해도 돼. 내가 먼저 갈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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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, 두 대, 한 대 더 맞고. 끝! 더 안 돼. 전령 싸움을 나 붙어줘야 될까요? 아, 붙을만 하네. 애쉬는 이미 깨고 빠졌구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뒤에 있긴 함. 근데 너무 그부가 혼자 떨어져 있긴 하다. 아야, 아야. 아파요.
학살 중입니다.
아, 슬로우. 점화 걸어놨으니까 되겠죠? 포탑에서 나가. 니 집 아니야, 여기. 이거 뭘까요? 주인 잃었는데? 이거 누구 거야? 아, 상대 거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터렛 나왔네요.
승리.
아니, 뭐야. top이랑 정글이 서폿을 줬는데 원딜은 안 줬어? 이게 말이 됩니까? bottom에 도리가 땅에 떨어졌네? 어떻게 그럴 수 있어, 애쉬야? 아니, top 정글 미드는 안 주더라도 서포터는 주는 게 원딜의 기본 아니었어? 맘상하네.
않았습니다.
흠. 모르겠다. 난 다 썼다. 미드가 알아서 해다오. 심지어 스카너 일 레벨에 그거네요. 흠. 잠시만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브라움 Q 맞으면 죽어야... 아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비상인데? 근데 대놓고 꽝 싸우기엔 애쉬는 배리어네요. 또 그, 또 그거네. 삼 레벨 전까지 안 들어갈게요. 그, 그게 맞지. 배리어 빠졌다. 희소식. 수호자도 빠짐. 없어, 없어. 나 없다고. 아, 급하게 하면 안 됐는데, 나. 말리는구만. 어? 이거 위기 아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오케이. 잡았다. 오케이, 레벨업 받았고. 배리어 빠졌다.
음. Good. 지금 들어가면? 와우, 방패 든든한 거 봐라. 나이스. 어, 더 들어가는 건 난 잘 모르겠는디. 이건 급했으니까 내가 먹은 거예요? 다행이다. 여기서 한 번에 확 좋아졌다. 이걸 치는 걸 내가 도와주는 게 맞을까? 에이씨. 나 죽을게. 까짓거 나 죽지 뭐. 뿅. 까비. 잡으면 힐 들어가고. 더 안 되나? 까비. 브라움 미드에 보였어요. 그럼 나도 여기로 가요. 어? 평타 한 대만. 오케이. 나이스. 이걸 잡았네. 끊었고요. 바루스가 물린 건가? 아니지? 끌렸으면 어쩔 수 없지. Hi? 뭐야 이거? 이거 뭐야? Hi? Wow. 와, 묶였어 이거. 어, 잠깐, 카사딘 나왔는디? 카사딘 어디서 나왔어요? 내가 미니언을 완전히 놓치고 있었나? 먹긴 했는데. 한타가 다 잡았다. 개척자 스택 유지 때문에 굳이 제가 구조물을 때리진 않을게요. 일단 스턴을 먹이긴 했어.
일라오이가 궁극기가 없고요. 하나 정도는 깨자. 육유충이라서 깨는 거 세니까. 이거 잡으면은 아, 힐 안 들어가는구나. 더 가는 건 좀? 제가 이게 이렇게 여성 안심 기각길 깔아드릴게요, 일라오이님. 어때? 빠르지? 이게 여성 안심 기각길이야. 브라움한테 스킬을 쓰는 게? 어, 다 뺐다. 먹어버리면은 한타가 거의 끝나긴 함? 바다 영혼 달려있는 알리스타랑 일라오이 안 죽을 거거든요, 이 게임 내내 그러면. 그래도 이건 아닌 것 같아요, 선생님. 맞나? 어, This is 일라오이? Oh, shit. 그냥 포탑을 깨면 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지지.
소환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일라오이가 진짜 세상 행복한 장면이 나와버렸네. 다섯 명 샥. 그렇지. 이게 훈훈하단 말이야, 요즘에. <laughs> 일라오이 요상하네, 챔피언이 확실히.